우크라이나 전쟁은 드론 전쟁이다. 요새 국내외를 막론하고 많은 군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입니다. 실제로 이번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이용해 압도적인 숫자의 러시아군을 상대로 엄청난 성과를 거뒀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 자유유럽 방송에서 취재한 우크라이나 드론 운용병의 인터뷰가 이를 증명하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우크라이나 장병은 박격포 사격 시 반드시 필요한 관측병을 드론으로 대체해 전투 효율을 극대화했다는 것을 자랑합니다. 실제로 이는 굉장한 혁신인데요. 야전의 보병이 무겁고 비싼 고급 관측 장비 없이도 즉각적인 수정 사격을 하며 적을 압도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보병의 가치와 전투의 개념이 뒤바뀐 것인데요. 이처럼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사용한 전투에 고도로 숙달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는데요. 영국의 저명한 일간지 더가디언은 삼월 이십팔일 우크라이나 공중정찰부대 아에로 로즈비드카의 지휘관 야로슬라프 혼차르 중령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혼차르 중령은 전쟁 초기 자신들의 전과를 소개했는데요. 아이티 전문가 출신들로 구성된 아에로 로즈비드카 부대원들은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야간에 이방키우 남부수까지 침투해 러시아군에게 지연전을 펼쳤다고 전합니다. 부대원들이 일 점 오 킬로그램의 폭탄을 탑재한 드론을 이용해 호송대 차량을 파기하자 러시아군의 진격이 멈췄다고 하는데요. 이런 행동을 무려 이틀간이나 반복했다고 전합니다. 수만 러시아군이 고작 삼십 명의 아이티 기술자가 운영하는 소형 드론에 가로막힌 것입니다. 이에 대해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드론이 미래전장의 주인공이란 사실이 확인됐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공권이 장악되지 않은 우크라이나에서도 드론이 유용하다는 것이 판명됐으므로 미래전에서 드론의 활용도가 더욱 높아질 게 확실하다는 것이죠. 이를 증명하듯 이역만리 떨어진 우리 대한민국 국군 역시 드론 전력 확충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군은 이천십구 년부터 드론봇 전투단을 창설해 미래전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수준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꾸준히 전력을 강화하는 것만으로도 국군이 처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충분히 보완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드론은 미래전장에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우선 병력 소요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드론은 포격이 떨어지는 적진이나 폭발물 제거, 대공화기 무력화 등 위험한 임무에도 부담 없이 투입 가능하므로 병력 손실을 고려하지 않고 효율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무기라도 제대로 쓰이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즉, 우리 군에서 드론을 쓸 적절한 방법을 찾아야만 하는데요. 그 용도를 몇 가지 추려보자면 다음과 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정찰에 쓰일 드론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동안 우리 군의 정찰 자산은 다수의 수색부대가 적진에 침투해 적과 접촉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당연히 드론 사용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소총 드론, 견마 로봇 등 각종 무인 장비가 도입됨에 따라 위험한 정찰 임무에 사람 대신 드론이 투입될 것이며 동시에 더 멀리 더 선명한 첩보를 얻을 것입니다. 당연히 첩보를 정지한 정보의 수준 역시 크게 향상될 게 분명한데요. 그런데 이런 정찰상의 이점은 통신 혁신에 비하면 사소한 문제에 불과합니다. 드론이 본격적으로 배치되면 우리 군의 통신 역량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우리 군의 주력 무기는 에프엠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에프엠 주파수는 단파하기 때문에 지형에 가로막힐 경우 통신이 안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높은 고지에 중계소를 설치해야만 했는데요. 하지만 드론이 있다면 이런 번거로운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안테나를 탑재한 드론을 고지대에 띄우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군통신 체계의 새로운 혁신입니다. 장점은 또 있습니다. 드론이 충분히 보급된다면 전투부대가 사하지점을 별도로 지정할 필요 없이 전선에 직접 물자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방부대 전투 지속 시간이 크게 늘어 작전의 유연성이 크게 늘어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즉 드론이 모든 상황에 만능은 아니란 것입니다. 특히 드론은 배터리로 인한 운용 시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완충된 배터리의 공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무거운 충전용 배터리를 메고 다녀야 하는데요. 간혹 일회용 배터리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일회용 배터리의 보급도 한계가 있어 효율적인 운용을 위해서는 드론 배터리의 충전과 보급을 전담하는 장비와 인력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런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가 전무합니다. 따라서 이를 위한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이 새로운 키맨으로 등장한 이상 한국도 드론 무기 체계에 좀 더 박차를 가해 더욱 진보된 군사용 드론이 개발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